여러분은 미니어처 슈나우저를 보고 건강하고 튼튼하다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네, 겉모습은 단단한 근육질에 에너지가 넘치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슈나우저는 다른 견종보다 훨씬 높은 빈도로 치명적인 유전병과 식이 관련 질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력과 소화기 관련 질환은 슈나우저의 삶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슈나우저가 보이는 작은 징후가 이미 심각한 질병의 초기 단계일 수 있습니다. 수백만 원의 치료비와 가족의 슬픔을 막기 위해 슈나우저 보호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5가지 핵심 질병에 대한 경고음을 지금부터 알아보아요. 첫째, 슈나우저의 고질병 요로결석과의 전쟁. 슈나우저는 다른 견종에 비해 스트루바이트 및 수산칼슘 결석이 생길 위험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 이유는 유전적인 요인과 함께 수분 섭취 부족에서 기인합니다. 요로결석이 생기면 빈뇨, 혈뇨, 배뇨, 곤란 등의 심각한 증상을 보이며 심할 경우 긴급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방의 핵심은 음수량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자동 급수기를 사용하거나 물에 강아지용 육수나 습식 사료를 섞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슈나우저 전용으로 개발된 소변의 pH를 조절하고 수분 섭취를 돕는 처방식 사료를 급여하는 것도 치명적인 위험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둘째, 소화기계의 침묵의 살인자, 췌장염. 슈나우저는 선천적으로 높은 혈중 지질 수치 때문에 췌장염에 매우 취약합니다. 췌장염은 복통, 구토, 설사를 유발하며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고 만성화되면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예방의 핵심은 철저한 저지방 식단입니다. 사람 음식이나 지방 함량이 높은 간식은 단 1g이라도 절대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고단백 저지방 사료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급여하고 갑작스러운 식단 변화를 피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혈액 검사를 통해 췌장 수치를 확인하는 것이 조기 발견의 핵심입니다. 셋째, 가슴 아픈 현실, 진행성 망막 위축증과 백내장. 슈나우저는 PRA라는 유전적인 안과 질환에 매우 취약합니다. 이 질환은 서서히 시력을 잃게 만드는 불치병입니다. 처음에는 밤에 잘 안 보이거나 야맹증, 익숙한 가구에 부딪히는 징후를 보입니다. 또한 백내장도 호발하는데 눈이 뿌옇게 흐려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PRA는 막을 수 없지만 조기 진단과 백내장 수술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보호자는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 눈 상태를 체크하고 실내 환경을 변화시키지 않아 시력을 잃더라도 안정감을 느끼게 해줘야 합니다. 사랑과 보살핌만이 이들을 지탱할 수 있습니다. 넷째, 당뇨병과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연관성. 췌장염이나 유전적 요인으로 인해 슈나우저에게 당뇨병이 발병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유물을 많이 마시고 소변을 많이 보는 증상과 급격한 체중 변화가 주요 징후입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 저하증도 흔한 질병 중 하나인데 무기력, 비만, 탈모 등의 증상을 보입니다. 이 질병들은 정기적인 혈액 검사와 호르몬 검사를 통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이 만성질환으로부터 슈나우저를 지키는 최고의 명약임을 잊지 마세요. 미니어처 슈나우저는 작고 귀엽지만 대형 경급의 질병 리스크를 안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요로결석 예방을 위한 음수량 관리, 췌장염을 막는 저지방 식단, 그리고 안과 질환에 대한 정기적인 검진이 바로 사랑하는 슈나우저의 건강 수명을 늘리는 핵심 전략입니다.